이제 한국도 좀 더워야 되니까 좀 따뜻하게 해볼까? 이 정도면 뭐 됐겠지.
띠리디리디리디리디리.
여보세요?
어이, 한국 요정.
아, 네네네. 왜 그러세요?
어, 나 날씨 요정 대장인데 조금 있으면 일본 요정 도착한다니까 인솔 잘해줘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밥은 먹었니?
아니요?
그, 조금 있으면 한국 여름이니까 좀 더운 그 따뜻하게 좀 해주고 그래.
저 방금 좀 했어요.
더해 그래야지.
아, 근데 너무 많이 하면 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던데.
그게 정상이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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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원래라면 사십 도는 베트남 날, 날씨예요. 삼십팔 도도. 한국 한 삼십이 도 정도 돼야 돼요.
좀 많이 더우면 소나기 좀 뿌려.
아, 아니, 아, 알겠습니다. 음. 소나기 좀 뿌려야겠다. <laughs> 좀이라고 했으니까 그래도 한 이 정도면 좀이 아, 아닌가? 좀 여기 울산이랑 부산에 좀 많이 뿌려줘야겠다. 나의 울산, 나의 고향. 음, 다 됐다. 응? 언제 여기로 갔지? 됐다. 이제 조금 괜찮겠지?